문제 1 하변 백이 약점을 찔러 공격하는 문제입니다. 가장 적절한 수단은 무엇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시 흑일로 침입하는 것이 급소입니다. 백이에는 이하 흑7까지 백이 근거를 빼앗아 공격할 수 있습니다. 문제 2 흑일로 들여다보자 백이 2로 이은 모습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한 점을 움직여야 하는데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일로 치받는 것이 정답입니다. 이에는 흑3으로 젖힌 후 104대 흑5로 한 칸 뛰어 백을 양분시키는 것이 좋은 수순입니다. 이후 백 A 이하로 끊는 것은 흑 D까지 백이 안됩니다. 문제 3 흑은 하변 백진영에 침입하고 싶은데 이 경우 어떻게 침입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시 흑은 이 경우 1로 붙여서 백이 응수를 묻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. 백이에는 흑3으로 어깨 짚어 쉽게 수습할 수 있습니다. 문제 401로 33에 침입한 후 흑2로 맞고 103으로 젖힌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의 다음 한 수가 관건인데 이 경우 어떤 선택이 가장 적당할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일로 막는 것이 이 경우 적절합니다. 백이에는 흑3, 104를 선수한 후 손을 빼서 큰 곳에 손을 돌리는 것이 요령입니다.
문제 5 우하귀 백진영에 대한 침입을 엿보고 있는 장면입니다. 이 경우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3-3에 침입하는 것이 좋은 선택입니다. 102로 막은 후 이하 흑7까지 선수를 취하는 정도입니다. 문제 6 흑1로 3-3에 침입하자 102로 내려서서 연결을 방해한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어떻게 수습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들여다보는 것이 상용의 수습법입니다. 102로 있는 정도일 때 흑3 이하 7까지 손쉽게 수습할 수 있습니다. 문제 7 흑1로 침입하자 102로 귀를 지킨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변으로 위 연결을 도모해야 하는데 이 경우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마늘모한 후 102대 흑3으로 호구치는 것이 적절한 수습법으로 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. 문제 8 흑은 하변 백진영에 침입하고 싶은 장면입니다. 침입의 급소가 여러 군데 눈에 띄는데 이 경우 어떻게 침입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시 흑1로 침입하는 것이 정해입니다. 102로 내려서서 근거를 박탈한다면 흑3, 5로 한 칸 뛰어 손쉽게 탈출이 가능합니다. 문제 9 흑1로 침입하자 102로 막고 흑3대 104로 이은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근거를 갖추면서 안정을 취해야 하는데 적절한 수습 방법은 무엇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A 흑1로 붙이는 것이 정해입니다. 백은 2로 젖힌 후 4에 있는 정도인데 흑5까지 손쉽게 안정을 취할 수 있습니다.
문제 10 하변 백진영에 대한 침입을 묻는 문제입니다. 흑으로선 모양이 집으로 굳어지기 전에 침입해야 하는데 이 경우 어떻게 침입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의 B 흑일로 침입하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. 계속해서 102에는 흑3으로 찌르는 것이 수습의 급소로 104대 이하 흑11까지 실리를 차지해서 충분합니다. 문제 11 흑일로 뻗자 102로 이은 후 흑3대 104로 젖혀 연결을 방해한 모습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어떤 방법으로 수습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의 A 흑일로 한 칸 뛰는 것이 적절한 수습책입니다. 102, 4에는 이하 흑7까지 쉽게 근거를 갖출 수 있습니다. 문제 12 흑일로 침입하자 102로 막은 장면입니다. 흑은 어떤 형태로든 움직여야 하는데 이 경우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의 B 이 경우 축유리를 전제삼아 흑일로 끼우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. 축이 불리한 백은 2로 단수친 후 이하 10까지 형태를 정비할 수밖에 없습니다. 문제 13 흑이 좌하귀 백진영에 대한 침입을 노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백 모양의 약점은 어느 곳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의 C 흑일이 침입의 급소입니다. 102로 막는다면 흑 3 이하 5까지 손쉽게 백이 근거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.
문제 14 흑1로 침입하자 102로 입구자한 후 흑3대 104로 막아 강력하게 공격해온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어떻게 수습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시 흑1로 붙여서 근거를 마련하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. 102, 4에는 이하 흑구까지 안정하고 난 후 A와 B 약점을 노려서 충분합니다. 문제 15 하변 백진영에 침입하고 싶은 장면입니다. 이 경우 어떻게 침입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침입하는 것이 적절한 침입수입니다. 102에는 흑3으로 치받은 후 이하 7까지 손쉽게 안정이 가능합니다. 문제 16 흑1로 밀자 102로 막은 장면입니다. 흑은 102 근거를 빼앗아 전체를 공격하고 싶은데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? 축은 흑이 유리합니다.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들여다보는 것이 정해입니다. 102로 잇는다면 흑3, 5로 손쉽게 연결이 가능합니다. 문제 17 하변 백세모 두 점에 대한 공격 방법을 묻는 문제입니다. 백이 근거를 빼앗기 위해서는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로 치중하는 것이 정해입니다. 102로 차단하면 흑3, 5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문제 18 좌하귀 백이 약점을 찔러 침입하고 싶은 장면입니다. 이 경우 어떻게 침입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
정해 A 흑1이 침입의 급소입니다. 102에는 흑3, 5로 연결이 가능합니다. 문제 19 흑1로 찌르자 102로 막은 장면입니다. 계속해서 흑은 수습을 위해 어떻게 응수하는 것이 최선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C 흑1, 3으로 젖혀 있는 것이 좋은 수순입니다. 백은 2, 4로 응수한 후 흑5대 106으로 있는 정도인데 흑7까지 수습이 가능한 모습입니다. 문제 20 좌하귀 백진영에 대한 침입 방법을 묻는 문제입니다. 가장 적절한 침입수는 무엇일까요? A 물결표 시중 선택. 정해 B 흑1이 적절한 침입수입니다. 백은 2, 4, 6으로 응수하는 정도인데 여전히 A의 약점이 남아있습니다.